안녕하세요. 허리가 아프면 그냥 참으시나요? 육십 대 이상 열 명 중 일곱 명이 허리 통증을 경험합니다. 그런데 말이지요. 대부분이 나이 들면 어쩔 수 없지라고 포기해버립니다. 사실은 하루 십 분이면 허리 통증 충분히 잡을 수 있습니다. 여러분은 허리 통증에 대해 어떻게 알고 있나요? 디스크가 문제다. 뼈가 약해져서 그렇다. 많이 들어보셨죠? 하지만 육십 대 허리 통증의 진짜 원인은 따로 있습니다. 바로 코어 근육의 약화입니다. 배와 등 근육이 약해지면 허리가 혼자서 온몸의 무게를 버텨야 합니다. 마치 기둥 없이 지붕만 있는 집과 같은 거죠. 그 집이 얼마나 버틸 수 있을까요? 시련 성장 곡선에서 보다시피 시련 일, 잘못된 습관. 우리는 하루에 평균 여덟 시간을 앉아 있습니다. 앉아 있을 때 허리에 가해지는 압력 얼마나 될까요? 서 있을 때 일 점 오 배, 여덟 시간 앉아 있으면 허리는 열두 시간 동안 서 있는 것과 같은 부담을 받습니다. 그런데 대부분 이 사실을 모르고 계속 앉아만 있습니다. 시련 이, 악화되는 통증으로 이어지는데 처음엔 좀 뻐근하네 하고 넘깁니다. 그러다 어느 날 아침에 일어나기가 힘들어집니다. 신발 끈 묶기가 고역이 됩니다. 심하면 기침 한 번에도 허리가 끊어질 것 같은 통증이 옵니다. 여기서 문제입니다. 이때 대부분의 사람들은 어떻게 할까요? 병원에 간다. 파스를 붙인다. 그냥 참는다. 정답은 놀랍게도 세 번. 그냥 참는다가 가장 많습니다. 해결책 모색하기. 하지만 포기하기엔 이릅니다. 전문가들이 말하는 육십 대 허리 건강의 핵심은 단 하나. 코어 근육을 깨워라. 코어 근육은 허리를 감싸는 천연 코르셋입니다. 이 코르셋이 튼튼하면 허리는 보호받습니다. 반전은 생각보다 쉬운 해결책에 있는데요. 운동하라는 거죠. 저는 운동을 못해요. 잠깐요. 헬스장에 갈 필요 없습니다. 무거운 기구들 필요 없습니다. 집에서 누워서 딱 십 분이면 됩니다. 여기서 구체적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. 첫 번째, 브릿지 운동. 누워서 무릎을 세우고 엉덩이를 천천히 들어올립니다. 오 초 버티고 천천히 내립니다. 이거 하나로 코어 근육 전체가 깨어납니다. 매일 십 회씩 삼 세트. 두 번째, 삼십 분 법칙. 앉아있다가 삼십 분마다 일어나세요. 그냥 일어나서 기지개 한번 펴면 됩니다. 이것만으로 허리 부담이 사십 퍼센트 감소합니다. 세 번째, 물건 들기의 비밀. 바닥에 물건을 들 때 허리를 굽히지 마세요. 무릎을 굽혀서 앉았다가 들어 올리세요. 이 작은 습관 하나가 디스크를 지켜줍니다. 네 번째, 체중 관리. 충격적인 사실 하나 알려드릴까요? 체중이 오 킬로그램 늘면 허리에 가해지는 부담은 이십오 킬로그램 이상 증가합니다. 반대로 오 킬로그램만 빼도 허리가 이십오 킬로그램 가벼워지는 거죠. 다섯 번째, 잠자리 자세. 딱딱한 바닥은 오히려 허리에 안 좋습니다. 적당히 단단한 매트리스가 최고. 그리고 옆으로 누워서 무릎 사이에 베개를 끼워보세요. 허리가 편안해지는 걸 바로 느끼실 겁니다. 마무리하는 말로 꼭 부탁드리고 싶은 것은 아, 나이 들면 어쩔 수 없다. 이 말 오늘부터 버리세요.
육십 대도 칠십 대도 팔십 대도 허리 건강은 관리할 수 있습니다. 오늘부터 하루 십 분, 브릿지 운동 한 번, 삼십 분마다 일어나기 한 번. 이 작은 습관이 여러분의 허리를 지켜줄 겁니다. 허리가 건강해야 걷고 싶을 때 걷고 여행 가고 싶을 때 갈 수 있습니다. 여러분의 허리 건강, 오늘부터 시작해 보시는 건 어떨까요?